토일 커즈? 누구 뭐 뺄 거 없나? Hold ground! Hold ground 어떻게 가져올까? 이 새끼 이거 근데 얘 버려야 되는데 그럼. Auto heal 필수라고? 그래, auto heal 커즈. 어차피 넣을게. 한, 한 칸 비워보자. 한 칸 비우고. 자, 이제 얘 후, 얘 수련 들어갑니다. 데미지 천이백 대 나오고요, 데미지. 자, 솔풀 한번 해보자, 솔풀. 이거 이런 괜찮지. 에이아이한테 맡겨볼게. 설마 지겠냐? 아, 설마. 지진 않겠지. 아, 불안한데? 살짝 불안한데? <coughs> 삼 일 남았다. 이 대일 콜. 한 명 키워? 곱살이 하나? 어그로꾼, 어그로꾼, 어그로꾼. 어그로꾼 괜찮네. 아니야, auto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Auto가 더 잘해. 여러분, 얘가 무서운 게 rolling attack이 있거든. 기다려봐. 이제, 이제 성장하기 시작한다고. 이제, 이제 시작이야, 이제 시작. <clears throat> 육 일 남았다. 개빡세게 돌려야지. Gauntlet이네. 빼야겠다. Gauntlet 하는 거 보자 한번. 수능 육 일 전에 공부 시작. 아, 살짝 뭐 불안하긴 한데. 아, 스피드가 느려가지고 판단이 좀 잘 안 되나봐.
Agree.
아직 뭔가, 뭔가 어색해. Full up 전이다. Full up 전이다.
The Emperor will hear of this.
일 대일로 키워도 돼. 아니야, 빡센 거를 하는 게 낫겠다. 기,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. 이런 거 괜찮지.
Disappointing.
어그로꾼 하나 집어넣으면 되니까. 빰빰.
아, 네, 노예 죽어요, 노예 죽어요. 마무리. <coughs> 스텝 올라오는. 얘가 훨씬 많이 오르잖아. 얘가 많이 죽여서. 여러분 강해지고 있습니다. 강해지고 있어요. 어지라고 다 올리고 있어요. 올라갑니다. 이틀 남았다. 네, 이틀 쉬게 하고, 이틀 쉬게 하고 일단. 네. 이틀 쉬게 하자. 어차피 시간이 얼마 없어요. 뭐 할 거 없나 이제? 두 개 팔고 마지막 방어 업그레이드 해줘야겠다. 하루 남았다. 정규전 치른 다음 바로네. 돌리면 안 돼 이제. 푸드 하나 사고. 카드 하나 비어있는데 저 defensive 저거 안 끼는 게 낫겠. 어 뭐야. 이겨야 되는데. 피가 이렇게 안 차냐? 지는 거 아니야? 이거 지겠는데 이거? 잘못하면. 이거 하면 안 되잖아. 이거 하면은 대회 넘어가는 거 아니야? 와인 팔아서. 아 그래. 아니 이거 이거 하면 이거 넘어가는 거 아니야? Today left 일. 와인 팔고 장비? 그래 그래. 얘도 팔아버려야겠다. 얘. 얘 팔면 칠십 원 들어오거든. 아 뭐 못 사네 어차피. 넘어가진 않아? 피파이트 한번 가자. 못 뭐 안 돼. 돈만 먹었어. 이제 그냥 하자. 아, 모르겠다. 걷다. 내가 컨트롤하는 것보다 플레 저기 컴퓨터 하는 게 낫겠지? 아, 어그로만 끌자.
아, 너무 늦게 키운 것 같다. 아, 좀 더 셌어야 되는데 너무 약한 것 같은데? 저 데미지 너무 센데? 아, 이거 이 호 풀어주지 말 걸 그랬나? <clears throat> 안 돼! 풀어줘! 아, 졌네. 아. <clears throat> 존망. 망했네. 두 명이나 풀어준 게 거의 치명타였나? <clears throat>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았으니까 갑니다. 음. 아씨. 두 명이 너무, 너무 욕심이었나? 아니, 근데 두 번째가 너무 세서. 그러니까 왜 내가 풀어줬냐면 첫 번째는 그랬는데 양검이 개 구린 것 같아. 근데 아니면 너무 못, 너무 들키워서 그런가? 아니면 걔 스타일이 이베이 그 이베이드 계열이 아니라서 그런가? 창방이 내가 봤을 때 제일 좋아 보이고, 창방이. 아, 근데 건방도 근데 엄청나긴 해. 건방, 건방이 막 스피드가 빠른데 이 검이 올라가게 또 공속이 빨라가지고. <coughs> 음.
하지만 이 키우는 방법을 알았다. 저 무한 수련 저게 진짜 저게 무조건 대박이네. 야, 질 수가 없다 진짜. <clears throat> 에이아이가 아무리 쓰레기여도 질 수가 없다. 저주 카드만 얻으면 게임 끝나는데 진짜. <coughs> 아, 나 저주 나 두 장, 두 장 먹은 적 있었어요. 빅호우맨? 반격! 반격 좋아 보이죠?
You never cease to impress.
어, 잘 걸었어 너. 진짜 잘 걸었어. 너 최고의 선택한 거야 지금.
Swell.
이게 왜, 조, 왜 조금씩 늘어나지 이게? 패치했나? 와인이 왜 두 배로 안 증가하고 이상하네. 음. 어쨌든. <clears throat> 근데 야, 중첩시키면 이십오 퍼센트 되냐 체력? 빠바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 빠밤 빠밤 빰. 성장하는 게 눈에 보인다 진짜. 맞아도. <clears throat> 얘 골랐니? 그것도 좋은 선택이야. 음.
피관리 좀 해줘야지. 이틀 남았으니까. 음... 픽처를 너무, 픽처를 너무 크게 그렸어. 정답은 에이아이다. 정, 적당히 세지면 그냥 에이아이한테 맡겨놓으면 알아서 다 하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왜냐면 처음에 공격이 느릴 때는 모르겠는데 공격이 빨라지면은 어차피 컴퓨터가 판단하는 게 훨씬 빠르거든. 내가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. 어, 창병이다! 시작부터 창병이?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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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킹가 창병님 나오셨다. 창병선에서 모든 게 정리되는 거인데 얘를 주력으로 키우고요 일단. 그리고 노예가 뭐 아무리 좋게 출발해도 사실 별로 상관없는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이해했죠? 음, 음. 딜 좋은데? 아 뭐야. 아, 더럽게 못 싸우네 진짜. 정신 차려! 야 너도 너 지금 세로마야. 아 저 새끼 저 롤까지 배웠어. 어? 무기 뺏겼다. 아 진짜. 한 대만 더. 나이스. 아 위험했는데? 아 창 진짜 개거슬리네 창. 좀 위험했다 이거. <clears throat> agility가 너무 떨어서 그런가?
Agree.
<coughs> 창질이 제일 짜증나. 이런 거 자리만 차지하잖아 솔직히. 팔아버려. 자, 이거 빨리 컨트롤해서 카드 한 장 더 끼는 게 낫겠다. 네트페이글. 피파이트 가야 되는데? 다신가? 이겨라 이번엔. <clears throat> 아까 삼지창이었죠? 아까보다 승리했으니까 좀 더 강해졌겠지? 그리고 좁으니까 아마 뭐. 데미지 왜 저래 쟤? 왜 이렇게 세? 지겠는데? 방패가 좋아서 잘 맞긴 하는데, 어, 위험한데 창병? 졸라 세네 창병? 야, 본선 연기해야 되는데 잠깐만. 위험한데 본선 연기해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. 노예 출병 시켜야 되나? 하... <clears throat> 이거 내가 직접 컨트롤하면 이길 수 있는데 창병이 그냥 하면은 질라나? 어, 너무 센데? 지겠죠? 아, 질 것 같다. 파수 하나 던져야겠다 그냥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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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감이 걸렸어요. 아니 뭔 새로만 지금 잘 되고 있는데. <clears throat> 오토매틱 업, 업그레이드 들어갑니다 이제.
에이아이 많이 올라갔다. 어질 좀 올라가면 빨라질 거야. 야, 이게, 이게 노예 출신이 좋은 게 어질이 높아서 좋은 것 같아. 딴 거 모르, 딴 건 모르겠는데. 마인드 컨트롤 찍어야겠는데 이거? 얘로 피, 피파이트 한번 돌리고 마인드 컨트롤 찍어야 될 것 같아. 그다음에 창병 내가 직접 컨트롤해서 잡고. 음, 음, 음. 이겠지? <clears throat> Blueprint 업그레이드 된다고? <coughs> 오메. 저 없어도 하던 하나 그냥 하는 것 같던데.